안녕하세요, 유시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있는 이 터닝메카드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 멀티캐리어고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고고싱. 자, 여기 있는 상자는 이걸 열어볼게요. 제가 수납해서 왔거든요. 이걸 이렇게 수납해 왔어요. 뭐가 들어있냐면 디스크 캐논하고 타나토스하고 가고토스하고 카이온하고 데스퍼하고 베노사 타돌, 그리폰 얼굴 타돌, 마지막으로 윙피닉스가 있어요. 그리고 카드로 제가 이 카드 이것들에다가 해놨거든요. 보여줄게요. 열심히 수납했어요. 크랑, 피닉스, 캉시, 그리폰, 바벨 캉시, 크로키 베노사, 크로키 X, 그리고 슈마카올, 요타 스핑크스, 프린스콩 베노사, 나베타 우루스, 안드로메이션 카올, 요타 X, 바벨 타돌, 디스크 캐논, 크랑, 킹조스 베노사, X 카올, 만타리 캉시, 윙독, 바벨 등이 있어요. 자, 이제 이걸 하나하나씩 카드를 꺼내서 변신해 볼게요. 여기 크랑의 카드를 써볼게요. 여기 디스크캐논 와이번으로 변신해요. 이거 어떻게 변신하면요. 이게 아닌데. 이렇게 카드를 담으면 즉시 변신하는 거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메카니멀 go라고 외치면 돼요. 메카니멀 go! 짜잔! 변신을 했어요. 우와. 디스크 캐논이라는 거고요. 이게 변신했고, 이게 타나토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머리가 약간 망가졌어요. 스프링이 빠져서 망가졌어요. 두 개가 있는데 집에 망가진 걸 모르고 챙겨왔어요. 자, 다음은 가고토스예요. 가고토스는 이렇게 팔이 고장났고요. 변신을 했고요. 바우코스는 두 개로 변신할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자동차로 변신을 다시 해서 여기 있는 레버를 돌려줄 거예요. 이렇게 돌려주면요, 변신이 다른 걸로 돼요. 봐봐요. 가구의 모드예요. 다음은 카이온이에요. 이렇게 사자로 변신을 하고요. 그리고 다음은 파이온이에요. 이거 봐요. 호랑이에요, 얘는. 얘는 데스퍼라는 친구예요. 이렇게 변신을 해요. 데스퍼는 여기는 빨간 걸 이렇게 올려서 뜯을 수 있어요. 키가 굉장히 큰 친구예요. 다음에 이거 터닝메카드 특급 영상 올릴게요. 베노사라는 친구예요. 개미예요. 다음은 그리폰. 이건 스핑크스라는 장난감, 터닝메카드 장난감에 있으면 합체가 되거든요. 이렇게 변신이 돼요. 다음은 타롤. 귀여운 거북이에요. 거북이에요. 다음은 윙피닉스. 얘가 신기한 애예요. 봐봐요. 보십시오. 윙피닉스입니다. 아잉? 잠시만요. 오, 뭐가 날아갔죠? 이게 날아간 거예요. 여기서 변신을 얘가 조금 까다롭거든요. 변신을 일단 해서 다시 보여줄게요. 자, 다시 보면 날아갔죠? 날아갔죠? 자, 이걸 다시 변신을 할게요. 변신이 됐었는데 다시 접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제가 갖고 있는 카드와 메카니멀과 멀티캐리어를 소개해봤는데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다 달아주세요. 안녕.